동눈님 요즘 영상이 왜 이렇게 안 올라오나요? 게임이 재미없고 인기가 없어서 그런 건가요? 음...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 요즘 제가 학교를 다니고 있고 여러가지를 준비하고 있는지라 게임할 시간도 편집할 시간도 거의 없거든요.
평일에 세네 시간씩 꾸준히 하고는 있지만 팔 분짜리 영상 만드는데 최소 열 시간을 잡는다고.
뭐 결론은 무엇이냐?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께 재밌는 영상을 최대한 빠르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콜드워 무기 레벨업은 잠시 멈추고 모던워페어 위주로 모던워페어 위주로 모던워페어 위주로 멀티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삼 개월 만에 모던워페어로 돌아온 미친남자 동눈입니다. 오늘 제가 모던워페어에서 미쳐볼 컨텐츠는 바로 무엇이냐? 네, 없어요. 그냥 이번에는 영상 날먹을 좀 하려고 이렇게 오랜만에 모던을 접속하게 되었는데 무엇을 하면 좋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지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뭐 그래서 머리 쓰기 귀찮기 때문에 양심이란 건 개나 줘버린 동눈이가 로제와 아스발을 끼고 오랜만에 나온 사격장을 플레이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판은 사격장 점령 모드에서 간단하게 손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 같은 경우는 주무기에 말파스, 아스발 설계도 도안을 사용하고 있고요. 보조무기에는 삼오칠 아킴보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 오랜만에 모던워페어를 하고 있는 거라 가지고 제가 얼마나 잘할 수 있을지가 걱정이거든요. 어, 굉장히 어색하다.
아, 아,
당신 인간이야?
아니 왜 방패를 맞고 그러세요? 안 그래도 에임 안 좋은데 정말로. 아, 오랜만에 하니까 이거 진짜 너무 어렵다. 모던워페어가 원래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었나? 옛날에는 이 무기만 들었다 하면 사격장에서 그냥 날라다녔었는데. 어, <laughs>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삼 개월 전에는 십고인물이었던 동눈이가 지금에서는 뉴비? 뿌슝빠슝? 뭔가 아스발이 데미지가 많이 약해진 것 같아. 뭔가 너프를 많이 먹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아, 진짜 옛날에는 툭 하면 락 하고 막 얘들이 죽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으악 하고 죽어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나요? 어, 아닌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좋은데? 락! 아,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아, 아직까지는 실력이 안 죽는 것 같습니다. 동눈이 선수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직까지 일 등을 노리고 있는 동눈이의 실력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제가 에임이 좋아서 이렇게 된 건지 아니면 아스발이 좋아서 이렇게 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 이 층에 발소리 들리죠? 중적 쓰고 이 층 돌격.
Fast as fuck, boy.
아, 준내 섹시해 동눈아. 와, 땡. 홀리 몰리 따봉 하나 드리고요.
아, 근데 확실히 얘들 빵댕이가 가벼워서 그런지 run and gun 하는 맛은 모던워페어보다는 살짝 콜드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얘들 이쪽으로 올 것 같거든요?
Uh, what the fuck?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내가 못하는 이유를 알았네. 알고 보니까 제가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캐릭터가 로제가 아니었어요. 레인스였어, 레인스. 아, 어쩐지 내가 자꾸 죽는 이유가 로제가 아니어서 죽었던 거네. 아, 그렇지 그렇지. 내가 못할 리가 없지. 그치 그치. 야, 적화장도 진짜 오랜만이다. 아, 오랜만에 적화장 오니까 조금 반갑네. 오케이, 두 번째 판은 적화장 시한폭주 모드에서 저의 엄청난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ice, 이 kill. 바로 돌면 있어. 나
Fuck you! Fuck you, fuck you!
아, 나 진짜. 어, 살려주세요. 오, <laughs> 이게 바로 모던 뽕맛이지. <laughs> Nice. 너무 달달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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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자, 구 초, 구 초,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Nice. 후, 다행이다. 자, 레이더 딱 써주고. 가자, 가자, 가자. 돌격해, 돌격해. 지원 헬기까지 바로 불러주면서 run and gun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꿀잼인데, 너무 꿀잼인데? 이것이 모던워페어의 뽕맛이라는 것인가. Wow, 굉장히 빨리 끝났다. 플레이 삼 분밖에 안 했는데 오, 굉장히 재밌는데? 이야, 야, 오랜만에 모던워페어 하니까 진짜 재밌다. 아니, 내가 했던 게임 중에서 진짜 이만한 게임이 없는 것 같아. 어. 아, 나이스! 아, 근데 왜 나도 모르게 콜드워 무빙을 하고 있냐? 자, 오케이. 정적이 나왔으니까 한번 이걸로 또 날먹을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바로 동눈이 하면 정적 아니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아, 제이에이케이 십이. 역시 샷건 오페 아니랄까봐 콜드워에서도 진짜 고통받... 어. <laughs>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아니, 모던워페어에서는 제이에이케이 십이라면 콜드워에서는 뭐 스트리트 스위퍼야? 나 참 정말로 이놈의 샷건들 진짜. 하지만 전 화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똑같이 하면 되거든요. 발소리 바로 들리죠? <laughs> 진짜 양심 없는 무기. 와, 용숨 탄다니까 저게 한 방에 뜨는 게 진짜 말이 되냐? 와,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저거 샷건 맞냐고. 샷건을 가장한 스나이퍼 아니야 사실? 오! 자, 이렇게 사십사 킬을 하면서 이백 대 백오십 우리 팀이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모던워페어 하니까 훨씬 재밌네.